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TV와보라의 이윤민 목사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사실 제가 이것을 준비를 하지는 않았는데 오늘 아침에 보니까 우리 신인균 우리 양산 출신 신인균 국방TV에서 이 문제를 다뤘더라고요. 중공 바이러스 공장을 양산에 짓겠다. 이런 김두관 의원, 더불어민주당 우리 양산의 국회의원이 두세, 갑지구, 을지구. 갑지구에는 윤영석 의원, 을지구에는 더불어민주당의 김두관 의원인데 이분이 양산에 짓겠다고 양산대학교 병원장하고도 의논을 하고 거의 다 된 것처럼 그렇게 발표가 나니까 이런 공장을 아무리 그렇지만 도심 한복판에 지금 부산대학병원이 있는 게 양산의 중심지거든요. 물금 지역에 그 중심 지역에다가 이 공장을 지을 수가 있느냐 도대체. 그리고 이 바이러스의 공장이 생물 위해 시설 등급 BSL 뭐 전문용어로 그런다고 그러는데 그 생물 위해 시설 등급이 1등급부터 4등급이, 4등급이 제일 위험한 거라 그럽니다. 바이러스의 공장이 4등급에 해당이 된대요. 제일 위험한 시설이에요. 그것을 어디에다 짓는다? 양산 물금 중심 도시 아파트가 막 둘러싸여 있는 그 중심에다가 짓겠다. 이런 발상이 도대체 어디서 나왔느냐고 신인균 국방TV에서 막 얘기를 하고 또 이걸 이제 보니까 양산에서 특히 우리 이제 좀 목회자 중심으로 뭐 제가 아무래도 목사다 보니까 목사들끼리 의견이 좀 제일 많이 오고 가고 그러죠. 목사들 중심으로도 막 이래서는 이거는 아니다고 막 일어나고 이런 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제가 딴 걸로 하려고 그러다가 저도 양산 사람이고 그래서 중공 바이러스 센터를 도시 양산, 이 도시는 양산을 도시 한복판에 짓는다고 이런 제목으로 갑작스레 준비한 걸 바꾸어 가지고 오늘 같이 은혜를 나누고 생각을 하고 우리의 자세가 어때야 되는지, 왜 지금 이 나라 이 민족이 이런지 좀 생각을 해볼까 합니다. 여기에 대한 상황 설명은 신인균의 국방TV에 들어가면은 정확하게 나옵니다.
뭐 어떤 뭐 TV를 선전, 잘못하면 뭐 선전하면 안 된다고 뭐 그런 얘기도 있던데, 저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여기에 대한 설명은 신인균의 국방TV예요. 뭐 저도 개인적으로 신인균 씨하고는 뭐 아주 잘 아지는 못해도 뭐 그냥 인사하고 서로 문자 주고받을 그런 정도로 사이는 됩니다. 그래서 국방TV에서 이 문제를 아주 세상적으로 과학적으로 참 잘 다루었더라고요. 여러분 한번 들어가 보셔서 신인균의 유튜브에 신인균의 국방TV에 들어가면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대한 설명, 그 어떤 육적인 설명보다도 좀 저는 목사다 보니까 영적인 성경적인 관점에서는 이게 뭔가, 그죠? 육적인 거는 이 신인균 국방TV에서 잘 설명을 했기 때문에 영적인 관점에서는 어떻게 우리가 이 문제를 봐야 되느냐 하는 거예요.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일들마다 꼭 희한한, 그죠? 이 정부가 지금 그렇죠. 하는 것마다 그렇죠. 그죠? 그래가지고 옳고 그르고는 없고 자기 편은 무조건 감싸고 옳고 상대편은 무조건 깎아내리고 잡아 죽여야 되고 감옥에 집어넣어야 되고, 왜 이러느냐 이 말이야. 이 공산주의라는 것은 이 주사파, 이런 공산주의다. 김일성 주체 사상입니다. 결국 공산주의죠. 그죠? 공산주의는 이 태생 자체가 시작할 때부터 기독교하고 영적인 것하고는 정반대의 개념입니다. 아주 그냥 상극이에요, 상극. 상극 중에서 그런 상극이 없을 정도로 출발한 게 공산주의. 이 유물론사예요. 물질이 최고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기독교나 이 영적인 문제에 들어가면 뭡니까? 물질도 중요하지만 그보다도 한 차원 높은 영적인 문제를 더 중시하는 그게 우리 종교잖아요. 그죠? 근데 이런 종교는 아편이다 그래가지고 아예 그냥 시작부터 종교는 잡아 죽여야 될 존재로 그렇게 봅니다. 근데 이 주사파들, 김일성 주체 사상, 제가 여러 번 자꾸 얘기하기도 미안한데 간단히 뭐 언급합시다. 그죠? 1938년 9월 9일부터 평양에 있는 서문교회당에서 조선기독교 총연합의 총회가 열립니다. 그때가 뭐냐면은 신사참배 문제로 굉장히 일제에서 곤두세우고 대적하는 사람은 감옥에 잡아놓고 그럴 때거든요. 그래서 총회하는데 일본 순사가 들어오고 해가지고 총칼로 협박을 하니까 그때에 참석했던 총회 그러면은 목사와 장로들이 참석하잖아요. 종교 지도자들이거든요. 기독교 지도자들이거든요. 그때에 95% 이상이 신사참배는 종교 행사가 아니고 정치적 행사다. 참여해도 좋다. 총칼에 무서워서 그렇게 결정을 해버렸어요. 평양 땅에서 공식으로 우상숭배도 좋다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그럼 하나님 입장에서 볼 때는 뭡니까? 영적인 입장에서 볼 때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게 우상숭배거든요. 그죠? 하나님 아닌 것을 숭배하는 걸 제일 싫어하거든요. 가장 저주스럽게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평양에서 지도자들이 모여가지고 목사 장로라는 지도자들이 모여가지고 이거는 우상숭배가 아니다. 신사참배는 우상숭배가 아니다 라고 공식으로 결정하니까 평양이 저주의 땅이 됩니다. 저주의 땅이 돼요. 기독교 역사상에 종교 지도자들이 모여가지고 우상숭배를 해도 괜찮다라는 적당한 핑계를 대어가지고 우상숭배를 해도 괜찮다고 공식 결정한 게 평양밖에 없습니다. 유일무이한 곳이 평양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주의 땅이니까 이 땅에 뭡니까? 하나님을 가장 대적하고 하나님이 저주스럽게 여기는 그런 정권을 들어서도록 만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 할 때에 인허와 묵허란 얘기를 여러 번 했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허락입니다. 허락 없이는 되는 게 없어요. 새 한 마리가 죽는 것도, 참새 한 마리가 죽는 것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안 죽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허락에는 인허, 하나님 마음에 쏙 들어가지고 그래 잘했다 해라, 내 복 내려줄게, 이것을 인허라고 그러고, 묵허는 하나님의 뜻에 벗어나는데 요놈의 인간들이 꼭 하려고 우기니까 하나님이 그래 요놈 뭐 새끼들 한번 해봐, 그냥 안 둘 거야, 반드시 매를 들고 내가 혼을 낼 거야, 징계를 할 거야 하는 게 묵허예요. 그러면은 평양의 저주 땅에 북한 정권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북한이 들어서도록 허락한 이것은 인허입니까 묵허입니까? 말할 것도 없지 묵허죠. 그래서 공산주의 중에서도 가장 악질적인, 최고의 악질적인 공산주의자가 뭡니까? 바로 평양 김씨 집단이에요. 김일성, 김정은, 뭐 이 그죠? 이 집단들 가장 악질이잖아요. 이 원리를 알아야 된다 말이에요. 이 원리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것을 섬기는 여기에서 들어선 게 뭡니까? 김일성 주체 사상, 그죠? 이게 들어섰거든요. 그러니까는 이 주사파를 섬기는 지금 문정권, 주사파들. 이거는 뿌리가 뭡니까? 이 악질적인 저주의 땅에서 이어받은 이 무리들의 사상이에요. 공산주의 중에서 가장 악질적인 이 사상, 주사파 사상. 그러니까 하나님이 저주를 하겠습니까? 여러분? 저주를 내리죠. 그러니까 북한 땅이 저렇게 지금 어마어마하게 너무너무 못 살고, 우리 한국에 뭐 50분의 1, 어떤 사람은 70분의 1까지 보는 사람도 있대요. 우리 대한민국, 우리 남한보다 70분의 1 정도밖에 못 살아요. 그걸 좋다고 따라가는 이게 뭐냐 이 말이야, 이게 영적으로. 그러니까는 이런 데 얽매여 있으니까 생각한다는 게 꼭 이런 것밖에 생각 못해요. 꼭 북한 편만 들고 중공 편만 들고 기독교 사상으로 무장해가지고 세계를 지배하고 인권과 자유를 보장하고 가장 잘 사는 미국은, 일본은 이런 나라들은 어떻게 하든지 배척하려고 그러고. 그래서 제가 그랬죠. 이거는 절대 안 고쳐진다 그랬죠. 절대 안 고쳐집니다. 왜냐? 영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뒤에서 마귀가 작동을 하기 때문에 절대 안 없어집니다. 언제 그럼 없어집니까? 주님께서 재림하셔가지고 심판해서 마귀를 옥에다 가둘 때, 성경 그래도 옥에가 가두다 그랬죠. 마침 죄를 많이 짓는 인간을 감옥에다 집어버리면 되죠. 그죠? 안 풀어주면, 끝까지 안 풀어주면 돼요. 그래서 이 마귀, 이 영적인 존재는 절대 없어지지를 않습니다. 영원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마귀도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원히 존재하는데 어떻게 영원히 옥에 가두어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사람은 육도 있지만은 영도 있기 때문에 우리 사람은 영육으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죠? 그래서 육은 땅으로 돌아가지만은 영은 영원히 천국에서 영생 복락을 누리게 하고, 마귀나 마귀 집단에 노로 나는 요런 인간들, 요런 집단들은 옥에다가 가두어서 지옥불에다 집어넣어 가지고 영원히 영원히 형벌을 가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관점으로 볼 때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뭐냐면은, 이 자꾸 음모론, 음모론 그러는데 이런 음모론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 음모론의 요 현상들이 그대로 지금 진행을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음모론에 그쳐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물론 우리가 음모론은 빠져서는 안 되고 음모론은 굉장히 우리가 조심하고 배척해야 될 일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음모론대로 세상이 돌아가는 데는 어떻게 할 겁니까? 증거가 한두 개가 아닌데. 마침 4.15 부정선거처럼, 그죠? 어떤 분들은 뭐 부정선거가 지금 어느 때인데 하는데, 천만의 말씀. 지금이니까 더 하기 좋아요. 컴퓨터 중앙 제어실에서 앉아가지고 혼자서 뭐 버튼만 탁탁탁탁 누르면 되는데, 옛날처럼 우 모여가지고 뭐 표를 바꾸고 막 아주 그런 방법 안 써요, 지금은. 그래서 레닌이 그런 얘기했죠. 선거는 너가 해라. 개표는 우리가 한다. 응? 개표에 뭐 끝나버린다. 뭐 어떡하란 말입니까? 근데 새로운 세계 질서. 이게 지금 무서워요. 요걸 한마디로 추진하는 게 적그리스도거든요. 제가 얘기합니다. 사람은 영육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영육으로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야 정확하게 판단이 됩니다. 영적으로는 뭐냐? 로마 카톨릭입니다. 육적으로는 뭐냐? 이스라엘입니다. 이스라엘이 뭘 조직을 하냐? 프리메이슨. 이 뭐 다 설명하려면 한정이 없으니까 제가 이것도 올린 게 있으니까 한번 앞부분에 가면은 세계를 뭐 앞으로 세계 질서가 어떻게 돌아갈까, 세계가 어떻게 돌아갈 건가 하는 내다보는 게 있습니다. 보시면 될 거고, 또 뭐 한번 얘기가 됩니까? 그죠? 자꾸 반복을 해야 되니까 또 제가 시간 나면 해드리도록 해요. 프리메이슨이고 프리메이슨 중에서도 행동 대원들이 일루미나티입니다. 일루미나티. 로마 캐토릭은 이것이 조직이 되어 있으면서 행동대장들이 예수회입니다. 지금 로마 카톨릭 수장인 교황이 누굽니까? 예수회 출신이에요. 예수회 출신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들이 새로운 세계 질서, New World Order, 세계를 제패하기 위해서, 세계를 자기 손에 갖고 놀기 위해서 새로운 세계 질서를 New World Order를 지금 그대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잘 모르는 사람은 자꾸 음모론이다 그리고 음모론에 믿어서는 안 된다 그러는데 이게 지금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지금도 우리 그죠? 일루미나티 많이 얘기 나오죠. 그죠? 엄청나게 나오죠. 우리 한국에 누구누구가 일루미나티다. 그죠? 심지어 전광훈 목사 광화문에 집회하면서 추우니까 손을 이렇게 넣으니까는 그게 전광훈 목사 일루미나티가 아니가 뭐 이 얘기를 뒤에 듣고 전광훈 목사님은 아니다, 손이 추워서 넣었는데 이게 일루미나티가 서로 자기들끼리 나는 일루미나티입니다, 나는 프리메이슨입니다 하는 이 암호라 그러거든요. 서로 표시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광훈 목사가 아, 아니다, 내가 모르게 했다 뭐 이런 말까지 나오고 했는데, 어쨌든 일루미나티가 행동대원이고 예수회가 행동대원인데 지금 예수회 출신이 현재 베네딕토 교황이다. 그리고 이거는 점조직, 비밀조직인데 끼리도 몰라요. 예를 들어서 A도 일루미나티고 B도 일루미나티 서로 만나도 몰라요. 점조직이니까. 그 비밀이 하면 그냥 놔둡니까? 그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새로운 세계 질서를 만들기 위해서 진행해 나가는 모든 과정이 자기들은 머리 써가지고 한다고 한다고 하는데 희한하게도 그 하는 짓들이 보면은 성경 예언대로 하고 있어요. 참 희한하죠, 그죠? 딱 성경 예언대로 해요. 자기들은 이 성경도 모르고 하니까 이게 신경 안 써요. 자기들은 머리를 써가 어떻게 하면 이 세계를 새로운 질서로 딱 잡아가지고 우리가 세계를 통치할까? 거기에 보면 뭐 인류도 뭐 죽여야 되고 뭐 인류 인구도 뭐 20억이나 뭐 얼마나 요렇게 만들고 뭐 3분의 2 이상은 죽여버려야 된다. 뭐 언론을 장악해야 된다. 섹스를 보급해가지고 사람을 바보로 만들어야 된다. 뭐 온갖 것들이 다 나옵니다. 그거는 뭐 지금 다 할 수는 없지만 이런 것들을 하는데 세계 질서를 새롭게 하는 게 뭐냐? 적 그리스도더라 이 말이에요. 적 그리스도가 나타나야만이 종말이에요. 그래서 적 그리스도가 7년 동안 하는데 3년 반 동안은 아주 착하게 합니다. 그런데 3년 반 후반부 3년 반에 접어들면은 완전히 그냥 예수 믿는 사람을 다 잡아 죽입니다. 그리고 나서 주님이 재림합니다. 주님이 재림해요. 딱 성경 예언대로. 희한하죠, 그죠? 이런 진행 과정에서 지금 이 일이 벌어지고 있다, 이 말이에요. 왜 인류를 죽이려면은 희한한 걸 만들어야 돼요.
전쟁을 해가 다 죽일 것도 없어요. 참 이런 걸 볼 때에 정말 우리 양산에서는 뭐 딴 데도 그렇지만 어떤 무슨 뭐 우리 양산에 오니까 그렇다 이런 게 아니고 이런 것들이 도시 한복판에 들어선다. 음? 아까 얘기했지만 생물 위해 시설 등급 가장 높은 등급인 4등급, 제약회사가 2등급이라고 합니다. 약 만드는 회사이죠. 제약회사가 2등급이에요. 근데 이거는 4등급, 제일 높은 등급이에요. 제일 위험한 시설이에요. 그걸 어디에다가 한복판에, 양산 아는 분은 잘 알 겁니다. 양산 물금 양산대학 빈 공터 있거든요. 양산의 중심지입니다. 거기에다가 가장 위험한 시설물을 짓는다고. 이걸 생각하는 김두관이 이분이 어떻습니까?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제가 얘기 안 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무장하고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 되어 뭉쳐서 행동해야 된다고 제가 여러 번 얘기해도, 왜? 영육이니까, 사람은 영육이니까 영적으로는 기도하면서 눌러야 되고 육적으로는 하나 되어 가지고 똘똘 뭉쳐서 저들과 싸워야 되고, 그게 대책인데 과연 우리는 그죠? 어느 정도일까? 그리고 제가 양산에 와서 보니까 제가 양산은 한 10년 정도 됐는데 양산 사람은 아닙니다. 고향이 양산은 아닌데 목회를 하다 보니까 양산으로 왔는데 제가 처음에 왔을 때요, 크리스마스 트리 있죠, 그죠? 크리스마스 트리. 이게 십자가가 없더라고요. 십자가가 서 있지를 않고 이 별을 이렇게 또 붙여놨어요. 그래서 왜 별을 붙여놨습니까? 물으니까 양산시청에서 뭐 어디 항의가 통도사에서 들어오고 항의가 들어와서 안 된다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별을 붙여놨다고. 그리고 아는 목사님이 그렇게 대접하더라. 그래서 저는 온 지는 얼마 안 되고 하니까 양산을 좀 잘 아는 목사님 몇몇 분하고 양산시장실로 찾아갔어요. 양산시장실로 찾아가 가지고 왜 십자가를 안 붙이고 이걸 별자리를 크리스마스 트리 위에다가 이렇게 했느냐. 그러니까 뭐 시장님은 뭐 깊이 대답을 안 하고, 그래요, 그럼 담당자를 한번 불러봅시다. 그죠? 담당자를 불러가 올리더라고요. 그래 담당자가 그래요. 왜 그럽니까? 그러니까 십자가를 붙여놓으면 <clears throat> 양산은 좀 불교 도시거든요. 통도사 영향을 받아가지고 항의도 많이 들어오거니와 통도사에서 자꾸 그러지 말라고 얘기를 해서 말이 많아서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했다고 그래요. 그래 내가 그랬습니다. 그 담당자 보고 시장님도 같이 한 자리에 앉아있고 십자가 붙이세요. 응? 세상 어디에 크리스마스 트리를 안 만들었으면 안 만들었지, 만들었는데 십자가를 안 붙이는 크리스마스 트리가 전 세계에 어디 있습니까? 붙이세요. 그리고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어? 제가 그때 양산 기독교 총연합회 총무를 하고 있었거든요. 내가 책임질게요. 그러면서 내 명함을 주면서 전부 다 나한테로 보냈어요. 항의 들어온 사람은 나하고 연결시켜줘. 전화번호 가르쳐주고. 그러니까는 뭐 어쩔 수 없이, 그러면 고치겠어. 그래서 열 십자를 달아서 십자가를 붙였어요. 크리스마스 트리에. 항의 오기는 뭘 들어와요? 한 놈도 항의 전화 안 들어와요. 양산이 그런 곳입니다. 또 하나 한번 나온 집에 이야기할까요? 또 오니까 양산의 신우회, 우리 기독교 신우회, 그죠? 보통 각 기관에 뭐 이 양산 같으면 양산시청, 뭐 부산이면 부산시청, 뭐 이런 식으로 신우회가 다 기독교 신우회가 조직이 되어 있잖아요. 양산은 기독교 양산시청에 기독교 신우회가 조직이 안 돼 있더라고요. 아마 제가 볼 때는 양산이 유일하게 시청 신우회가 조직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우리 김효진 의원이라고 이분이 장로님이신데, 김효진 의원이라고 이분이 참 믿음이 참 좋아요. 우연한 기회에 길거리에서 저를 만났는데, 아니 목사님, 우리 양산에 신우회가 없는데 신우회를 하나 만들어야 안 되겠습니까? 아 그러니까 되게 미안하더라고. 오히려 제가 목사로서. 아니 그래요. 저는 양산에 온 지가 뭐 얼마 안 돼서 몰랐더만은 당연히 만들어야죠. 아이고 저 장로님이 그 얘기 하시니까 오히려 목사님 제가 부끄럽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하고 이제 윤정배 목사님이라는 분하고 이렇게 이제 늘 모여서 이제 기도를 했어요. 김효진 의원하고 저하고 그래 몇몇 대 해가지고. 그래서 기도회를 몇 년 한 후에 올해가 3년째 이제 될 겁니까? 그렇게 기독교 신우회, 양산시청 기독교 신우회를 1, 2년 전에, 2, 3년 전에 조직을 했습니다. 그런 곳이 양산이에요. 그래 저는 그럽니다. 영적으로는 죽은 도시다, 양산이. 교회들이 무슨 생각이 없어요. 이렇게까지 열십자가 못 붙이고 별을 붙여놨는데도 저야 뭐 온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그때 뭐 1년도 채 안 됐을 때 같은데 그 큰 교회고 뭐고 생각도 없어요. 이거 뭐 그냥 그런 거다. 신우회 없어봐야 아, 그런 거다.
육적으로는 참 좋은데 사람들도 좋고 교통도 편리하고 참 좋아요. 양산이 좋은데 영적으로는 가버렸어요. 이런 사람들이 글쎄요. 이거는 이제 한복판에 이런 걸 생기는 게 무슨 육적으로 영향을 미치니까 내 생명하고 영향을 미치니까 어떤 반응이 일어날는지 오늘 이제 막 겨우 나오고 했으니까 어떻게 반응이 일어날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양산이 이런 곳입니다. 이런 곳이니까 이런 일들을 예사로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가 우리 한번 봅시다. 우리 기도합시다. 하나 됩시다. 마귀의 역사는 이렇게 집요합니다. 우리는 피곤하면 쉬어야 되고 여름이면 바캉스에 가야 되고 겨울이면 뭐 따뜻한 아랫목으로 내려가야 되지만은 마귀는 그런 것도 없어요. 봄도 여름도 가을도 겨울도 없습니다. 24시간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아다닙니다. 삼킬 자를 찾아다닙니다. 주사파 같은 인간들을 찾아다닙니다. 그리고 자기들끼리 머리 써가지고 새로운 세계 질서라고 New World Order를 만들고 그렇게 하지만 그것이 알고 보면 전부 성경의 예언대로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움직이고 앉아 있더라 이 말이에요. 그게 우리의 소망이에요. 그게 우리 기독교의 할렐루야예요. 그래서 우리가 제가 늘 얘기하죠. 고난은 많이 받습니다. 엄청나게 고난 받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을 통과한 자는 천국 가서 영생복락 누릴 것이고 그 고난을 못 이기고 세속적으로 마귀 손아귀에 들어가서 마귀 시키는 대로 하는 인간은 절대 천국 못 가고 지옥에서 영원한 형벌을 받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믿음 좋은 사람 어때요? 오직 예수만 붙잡았어요. 오직 예수만. 예수만 붙잡으면 그 길이 험난하고 협잡한 길이고 좁은 길이기 때문에 인기도 없고 고난은 엄청나게 당합니다. 그러나 나중에 주님 때문에 승리하도록 만들어 놓으셨다 이 말이에요. 주님 때문에 이긴다. 성경대로 하니까 성경에 지으신 성경의 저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는 이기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이기는 거예요. 이런 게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게 우리 기독교 신앙이다 이 말이야. 제가 얘기했지만 육적인 거는 우리 신영균 국방TV에서 아주 잘 해놓으셨으니까 그걸 한번 보시고, 그죠? 다 보실 줄 알죠, 그죠? 유튜브에 들어가서.
제가 영적으로는 제가 감히 뭐 신영균 국방TV에 반의 반도 못 따라갑니다만은 영적인 것은 제가 정해진 시간 하려니까 한정도 다는 못하지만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귀를 이기는 방법은, 세상을 이기는 방법은 영육이다. 영적으로는 기도하고 육적으로는 주 이름 안에서 하나 되어 투쟁을 해야 된다. 그게 이기는 방법이다. 그렇지를 않으면 이게 또 양산 땅에 들어서 버릴는지도 모릅니다. 우리 모두 정신 바짝 차리고 때가 가까울수록 마귀는 더 발악을 합니다. 그들은 알거든요. 시간표가 어떻게 할까요? 우리는 잘 영적인 시간표를 잘 모르는데 이것들은 이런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시간표를 잘 압니다. 하나님이 어떤 계획을 해가지고 언제쯤 재림하셔서 우리를 감옥에 잡아넣는지 잘 알기 때문에 더 발악을 해요. 더 악해져요. 더 악해집니다. 더 악해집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영육으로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는, 그래서 할렐루야 찬양하며 천국에서 영생복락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아직 예수 믿지 않는다면 예수 믿어서 구원받는 우리 모든 국민들 다 되셨으면 너무너무 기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